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일은 디웨이브 퀀텀이 또 이제 폭등을 했습니다. 폭등했는데 지금 이 폭등의 이유를 여러분들이 좀 모르고 간다고 하면은 정말 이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만한 내용이지 않을까 좀 생각해 보면서 뭐 참고하실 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최근에도 이제 지속적으로 방송을 많이 했죠. 이제 양자 컴퓨터가 정말로 상용화가 이제 임박했다, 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양자 컴퓨터에 대한 이 강한 상승 랠리를 우리가 지금 이제는 부정할 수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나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덴마크에서도 이제 가장 강력한 양자 컴퓨터를 도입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걸 보면 이거는 또 EU, 과거에 유럽연합이 또 양자 패권 경제에 또 뛰어들겠다, 그런 거에 또 하나의 또 연장선이겠죠. 근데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도 이제 전 세계가 이제 양자 컴퓨터에 대한 투자 모멘텀도 나와주는 모습이고, 실질적으로 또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퀀텀 컴퓨팅이 미국 내 첫 상업 판매를 확보하면서 이제는 양자 컴퓨터가 정말로 상용화가 되고 있구나를 보여주는 실사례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면은 양자 컴퓨터 관련된 섹터들 다 강한 상승이 나와줬어요. 특히나 이 중에서 제일 강한 상승은 디웨이브 퀀텀이거든요. 그러니까 아까도 사실 보면은 이 미국 내 이런 판매 뉴스를 봤을 때는 퀀텀 컴퓨팅이 올라야 정상인데 디웨이브가 더 강하게 올라갔어요. 그럼 이 상승에는 뭐가 있다? 분명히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어쨌든 지금 이 디웨이브 퀀텀의 상승의 이유와 별개로 지금 이 양자 컴퓨터 관련된 섹터들이 또 이제 기대가 되는 게 무엇이냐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자, 기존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아이온큐를 대장으로 많이 봤어요. 근데 사실 전에도 얘기했지만 디웨이브 퀀텀이 대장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주가가 말해준다 했죠. 이게 우리가 향후 10년, 20년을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단기간으로 봤을 때 최근 이제 양자 컴퓨터라는 테마가 어디서 들어왔습니까? 여기서 들어왔죠. 그래서 아이온큐가 먼저 출발했으니까 당연히 사람들이 아이온큐가 대장이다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뭐 3달러로 보면은 뭐 54까지 20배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치면은 이 디웨이브 퀀텀은 0.39달러부터 보면은 아이온큐보다도 더 큰 상승폭이죠. 그 실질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최근에 이제 강한 상승 10달러 기준으로서 54달러라고 하면 약 5배 정도가 올랐다라고 하면은 이 당시에는 지금 2달러도 안 했습니다. 약 한 1달러 정도, 1달러 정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미 디웨이브 퀀텀은 주가가 20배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이미 디웨이브 퀀텀이 대장이다라는 건 뭐다? 차트만 봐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상황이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아이온큐 같은 경우 이제 쌍봉을 맞고 신고가로 가느냐 못 가느냐의 이 갈림길이지만 디웨이브 퀀텀은 어쩐다. 전에도 있지만 이게 엘리엇 파동의 흐름이라 했죠. 1파 조정, 2파 조정, 그 다음에 뭐다? 마지막 3파에서 어마어마한 급등 랠리가 나올 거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이런 차트 흐름, 최근 이제 또 강한 상승이 나오는 걸 봤을 때는 양자 컴퓨터의 마지막 강한 상승 랠리가 이제 임박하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이온큐 말고, 월가가 직접 아이온큐 말고 추천하는 주식이라고 하면서 디웨이브 퀀텀과 아이온큐가 비교되고 있지만 디웨이브 퀀텀을 봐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부분도 그런 부분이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디웨이브 퀀텀이 그래서 어제 왜 상승이 나왔느냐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사실 상승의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뭐 상승의, 그러니까 직접적인 이유, 그러니까 이유라는 게 디웨이브 퀀텀이 뭐 어떤 보도자료를 발표해가지고 어제자 기준으로 발표해가지고 뭐 아까 뭐 퀀텀 컴퓨팅처럼 뭐 미국 내 뭐 기술 수출, 뭐 이런 것들이라든지 이런 뉴스 자료가 없어요. 근데도 디웨이브 퀀텀이 왜 급등을 했느냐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사실 제일 크죠. 이게 사실 제일 크다 생각해요. 바로 CNBC의 짐 크레이머가 이제 이거를 언급했다는 거예요. 보면 알겠지만 여기도 나오는 게 뭐라고요? I want you one day one D-Wave Quantum. 나는 너가 이제 D-Wave 퀀텀을 가져가길 원한다. 그 says 짐 캐리어가 말했다라는 거죠. 짐 크레이머가 말했다라는 거죠. 당장 7월 17일 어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CNBC의 이제 매드머니라고 해서 이게 거의 이제 20년째 진행이 되죠. 그래서 보면은 이 짐 크레이머 같은 사람이 그 저처럼 뭐 이제 뭐 TV 방송 매일경제 갔다가 서울경제 갔다가 뭐 그 머니투데이 갔다가 뭐 한두 번씩 갔다 왔다 이렇게 바뀌는 게 아니라 이 방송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20년째라 보시면 좋아요. 이게 아마 2005년도부터 그 진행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짐 크레이머 같은 경우도 스트리트닷컴의 이제 공동 창업자로 이제 아시는 분들 굉장히 유명하게 아는데, 중요한 건 이 사람이 그래서 어제 뭘 얘기했느냐? 자, 그냥 거의 그냥 팩트를 꽂았어요. 자, 아까 방금 얘기했던 디웨이브 퀀텀 같은 경우는 작은 기사 하나만으로도 주가가 10포인트나 오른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10달러는 오른다 라는 걸까. 그러니까 지금 보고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하면 뭐 뉴스라든지, 뭐 나온 건 아무것도 없는데, 이런 이 디웨이브 퀀텀 같은 주가는 그냥 작은 기사 하나만 나와도, 헤드라인 기사 하나만 나와도 10달러 이상은 그냥 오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기업은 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디웨이브 퀀텀은 이게 그 유튜브 좀 번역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이게 조금 이제 말이 조금 어정쩡해요. 그래서 제가 좀 다시 설명드린다라고 하면은, 그래서 뭐 한다? 실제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 실제로 이런 그 실체가 없는 회사들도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도 이 디웨이브퀀텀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 실체가 있는 회사고, 그런 뭐다, 이 양자 컴퓨터나 이런 것들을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그러니까 언론에서 던지는 그냥 뉴스가 이제 뭐 실제가 없는 뉴스가 아니라 실제로 모두 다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디웨이브퀀텀 같은 경우는 매수해야 된다, 사라 라는 내용의 이제 방송을 하죠. 근데 이것만 봤을 때는, 아니 솔직히 짐 크레이머가 얘가 뭐라고 이렇게 뭐 그 주가가 얘 말 하나로 막 13% 급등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이거 지금 무시하면 안 돼요. 왜? 과거에 짐 크레머가 뉴스가 하나 사라졌는데 잠시만요. 이 뉴스가 하나 사라져가지고 제가 뉴스를 보여드릴게요. 과거에 이 짐 크레머가 요건가? 아, 여기 있다. 이 두 개를 제가 사라뜨렸네요. 자, 보면 아시겠지만, 아이고, 잠시 이거를 좀 잠시만 확대를 하고 다시 좀 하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알겠지만, 이거 아닌데 그냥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다시 갑시다. 자, 짐 크레머가 여기도 보면 알겠지만, 자, 짐 크레머가 웨이브4를 퍼마해가지고 뭐 했다? 그 퍼마하니까 주가가 폭락했다. 그래서 목요일에 나스닥 뭐 CNBC TV에 출연해가지고 짐 크레이머가 뭐 했다? 잠시만요. 렉을 먹어서 자, 다시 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알겠지만 이 여기서 이제 짐 크레이머가 제임스 크레이머라 했지만 제임스 크레이머가 짐 크레이머의 이제 본명입니다. 그래서 제임스 크레이머가 지금 뭐 했다? 이 웨이브4를 펌하자 주가가 폭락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얼마나 폭락을 했느냐 보면 아시겠지만 얼마 폭락해요? 15달러에 있는 게 7.94달러, 약 이제 50%는 뭐 했다? 그냥 말 그대로 반토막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명을 통해 뭐 이 그 분노해가지고 요거 가지고 굉장히 그 당시에 뭐 나스닥 증권거래소 법규 위반 여부 조사해봐야 된다고 하면서 그 당시에 굉장히 많이 이제 이슈가 됐던 것 중에 또 하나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짐 크레머 같은 경우는 사실상 굉장히 이런 기업의 주가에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치는 인물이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래갖고 지금 뭐 하고 있냐고 하면은 이게 미국의 유명한 이제 갤러리 그런 사이트죠. 제가 저도 얘기했죠. 그래서 여기서 레딧이라는 이제 사이트고, 이 레딧에서 여러분들 옛날에 아는 뭐 나왔습니까? 이제 그 게임, 뭐야, 게임스탑 사태, 게임스탑 맞나요? 갑자기 뭐였지? 어쨌든 그 게임, 그 비디오 게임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그 사태로 이제 그때 공매도 박살났던 그 사태가 일어났죠. 어쨌든 중요한 거는 뭐예요? 그래서 거기서도 4년 전에 분석했어요. 저는 2021년에 짐 크레이머가 제시한 700개 이상의 매수 및 매도 추천을 모두 분석했대요. 근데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상 저 같은 사람도 TV 방송 나가면은 오늘은 이거 보세요, 내일 나가면 또 이거 보세요 하면은 종목은 당연히 추천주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방송도 거의 20년 동안 했는데 어쨌든 700개 이상의 매수 및 매도 추천을 모두 분석했는데 그 결과가 뭐다? 다음과 같다. 자, 651건, 1개, 651, 뭐야, 51건은 매수, 74건은 매도. 그래서 651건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했더니 뭐 했다? 지금 보면 알겠지만 이게 이제 performance of 이제 그 2021년도에 그래서 이 어떤 상승률을 보였는지 651건의 매수 추천을 했는데 모든 주식에 투자를 하고 그가 추천한 후 다음날 철수했다면, 그러니까 매수 후 다음날 이제 수익 실현했다라고 하면은 수익이 몇 퍼센트? 무려 555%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상승폭도 나왔다라는 거죠. 근데 사실 그래서 논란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짐 크레머라는 인물이 방송에서 언급을 하면 뭐한다? 올라간다. 그러니까 디웨이브퀀텀 같은 경우도 지금 뭐예요? 짐 크레머라는 인물이 언급을 하면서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어찌 보면은 지금은 조심해야 될 타이밍일 수도 있어요. 왜? 여기서도 얘기했지만 다음 날은 무조건 올라갔어요. 다음 날 철수를 가장 했을 때, 그러니까 하루 만에 수익을 보고 나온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일주일을 보면은 41% 상승률, 오히려 한 달은 마이너스를 기록해요. 그래서 과거 사실 짐 크레머라는 인물은 뭘 과거부터 뭐가 논란이 되었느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 별로다, 매도해야 된다니까 하루 만에 반토막 났다 얘기했죠. 그래서 진짜 과거 2011년도 12년도에는 뭐가 나왔냐고 하면요, 이 매드머니에 이제 짐 크레머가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논문까지 작성이 돼요. 그래서 이 짐 크레이머가 미치는 영향이라고 해가지고 실질적 결론만 까놓고 보면 뭐다? 우리는 투자 좀 매수 및 매도에 대해 널리 인기 있고 논란이 많은 소스를 조사합니다. 그게 짐 크레이머가 방송하는 이거였고, 역시나 조사를 해보니까 추천한 회사의 주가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예요. 여기도 아주 효과는 굉장히 단기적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어쨌든 디웨이브 퀀텀의 상승과 함께 양자 컴퓨터 흐름을 굉장히 좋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방송 앞에도 얘기했다시피 모르면 굉장히 후회할 수도 있다라는 거는 아마 이 짐 크레이머의 이런 게 사실은 굉장히 많은 개인 투자들이 순간 수급을 붙였다라고 했을 때는 뭐에 대한 리스크도 생각해라. 조만간 또 차익 매물이라든지 조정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다만 이 조정에서 여러분들이 털려서는 안 된다. 그냥 앞으로 내가 하락이 나오겠구나 예상을 하고 들고 가는데 하락이 나왔다. 전혀 나한테 타격을 입힐 게 아니죠. 그러니까 그것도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양자 컴퓨터를 들고 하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